오늘은 나르시시스트들의 유치한 생각들에 대하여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대체로 어린아이는 자신의 요구에 응해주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따라가기도 하고 좋다고 안기기도 하잖아요. 그러다 바로 자신의 요구에 응해주지 않으면 싫어 라고 소리치며 떼를 쓰고 짜증을 내거나 소리 내어 울기도 합니다. 어린아이의 인지적 사고가 이분법적이기 때문이랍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사고는 좋다와 나쁘다로만 사람을 구분합니다. 그러나 발달 단계를 거치면서 아이는 점차 자신의 극단적인 이분법적 사고의 무게중심을 조금씩 옮겨갑니다. 때로는 아무리 자신이 싫어도 적당히 조율하고 참기도 합니다. 이처럼 한 개인이 사회화로 접어들면 사람들은 상황을 복합적으로 살펴보며 유연성 있게 대처해 나갑니다. 이것은 비교적 성숙한 태도로 가는 옳은 방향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사회에서 혹은 가까운 주변에서 사회적 나이는 어른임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관계에서 자기의 감정에 따라 좋은 사람, 나쁜 사람으로만 사람들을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나르시시스트들입니다. 자신의 감정대로만 움직이는 그들은 극단적인 자기중심의 에너지로 세상을 해석합니다. 또 자신이 그런대로 잘 나간다 싶으면 안하무인이 되기도 하지요. 기고만장해지면서 자신의 본성을 과감히 드러냅니다. 아시다시피 나르시시스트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공감 능력이 없기 때문에 자기 기준에서 쉽게 평가하고 판단하면 옳다고 확신해버립니다. 주변 사람들이 자신 때문에 힘들어 죽어버릴 것 같다고 신음하며 고통스러워해도 그들은 묵살해버립니다. 자신의 귀를 닫고 그들의 입을 막습니다. 이렇듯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들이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어떤 대화를 할 때 지적 수준과는 별개로 맥락을 놓치기도 하고 이해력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 고개를 갸웃거리게 하고 의아하게 합니다. 또 이들은 대화 중에 주제와 관계없는 엉뚱한 말을 툭툭 던집니다. 이런 행동은 무례하게 보이기도 하고 실없는 사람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나르시시스트들의 대인관계는 협소하고 원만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행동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표정이나 태도, 그리고 몸짓의 신호를 읽지 못합니다. 그래서 눈치도 없어 보입니다. 오직 자기에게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도 않습니다. 그러면서 정작 자신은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면 투사기재로 상대를 향해 제발 눈치를 좀 보라고 소리를 지르기도 합니다. 이렇듯 대인관계에서 고착된 대응 방식만 고집하여 겉에서 보기에 자기 멋대로이고 일방적이며 늘 똑같은 방향으로만 직진하는 고집스러운 사람으로 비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잘 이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이들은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상대에 따라 사용하는 단어나 말들을 사용할 충분한 지식도 없지만 굳이 어떤 말들을 해야 할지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이들에게는 머리에 떠오르는 즉시 바로 입으로 뱉어내는 것이 곧 말이 됩니다. 이런 그들의 말 같지 않은 말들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이들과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들 뿐입니다. 할 수 없이 이들의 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겠지요. 상대가 들어주고 있으면 자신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도 모른 채 떠들어댑니다. 그러나 자세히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들이 유난히 말을 많이 하고 있을 때는 꼭 누군가를 깎아내리거나 흉을 볼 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질투심이 많아 자신이 시기하는 사람들의 단점들을 들춰냅니다. 어떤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주관적인 해석으로 콕 찍은 그 사람들을 매도하고 비난합니다. 그러면서 듣는 사람도 동조하기를 요구합니다. 이들과 별로 친하지도 않는 사람들은 이들의 말을 듣고 있다 보면 점점 불편해지면서 가급적 이들과 자리를 같이 하지 않아야겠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들의 알맹이 없는 대화 수준은 지적 수준과 별개로 대체로 유치합니다. 문단으로 이어가지 못하고 단편적인 문장들입니다. 산만하고 폐쇄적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정리해서 잘 전달하지 못합니다. 배운 것과 별개로 이들의 말들은 분명히 모국어로 말하고 있지만 외국어의 초급 수준 정도의 단어들만 주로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기보다 더 똑똑하거나 자기보다 권위나 힘이 있는 사람들 앞에서는 꿀먹은 벙어리처럼 입을 다물고 있거나 또 어떤 제스처도 취하지 않으면서 있을 때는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지 알 수 없게 무표정입니다. 순간순간 감정의 변화가 있어 어떤 때는 밝게 웃다가 어떤 때는 우울하게 보입니다. 이들의 정서적 표현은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불규칙적이며 일시적이고 모호합니다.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들의 비일관성은 주변 사람들을 혼란하게 만듭니다. 이들의 어떤 모습이 진짜 모습인지 알 수가 없게 합니다. 이런 특징들은 나르시시스트 주변 사람들을 매우 힘들고 슬픈 감정을 자주 느끼게 합니다. 이들과의 관계는 사람 대 사람, 인간 대 인간이 아닙니다.
마치 그들은 딴 세계에서 온 사람들처럼 모든 것이 이질적으로 느껴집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대화를 할 때 말뿐만 아니라 표정에서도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정보를 얻습니다. 그런 정보는 그 사람을 더 잘 이해하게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들의 눈빛은 대체로 흐릿해서 어디에 초점을 두고 있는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들과 대화는 무료하고 쉽게 피곤해집니다. 이들이 대화를 할 때 일방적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말에 집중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대화의 흐름이 폐쇄적이라 상대는 답답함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이 잘 발달된 어떤 사람들은 나르시시스트들의 그런 태도나 대화의 습관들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며 부탁도 해봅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오히려 자신을 무시하고 잘난 척한다며 상대를 심리적으로 밀어냅니다. 그리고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 상대는 나르시시스트에게 나쁜 사람, 교만한 사람, 혼자 똑똑한 척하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말을 할 때마다 비꼬며 소심한 복수를 하기 시작합니다. 너도 그랬잖아. 너가 먼저 시작했잖아. 너가 그렇게 해야 한다고 말했잖아. 하며 상대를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압박합니다. 관계를 유지해 보려고 노력하는 어떤 사람들은 이런 나르시시스트들과 있으면 외롭고 무기력해지기 쉽습니다. 그들이 상대방의 감정을 차단해버리기 때문에 감정의 소통이 되지 않으니까요. 무거운 적막감과 냉랭한 공기는 같은 공간에 있는 사람들을 정서적으로 심리적으로 질식시키기에 충분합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들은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비교적 내현적인 나르시시스트들은 이런 경우 자기 안으로 숨어들어가 버립니다. 외부의 모든 통로를 차단합니다. 이들의 행동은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데 상대를 거부하고 있다는 의미도 있고 상대를 괴롭히는 의미도 있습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어떤 사회적 관계를 맺으면 어쨌든 서로 잘 지내보려고 노력하잖아요. 꼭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최소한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통상적으로라도 예의를 갖추며 관계를 이어가려고 애쓰잖아요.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의 감정에서 저 사람은 미워. 내 기분을 상하게 한 사람이니까 싫어. 라고 머리에 새겨지면 어떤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이야기를 좀 하자는 어떤 사람에게 나르시시스트들은 오히려 무서운 표정으로 자신의 감정 상태를 드러냅니다. 싸하고 소름 끼칠 정도입니다. 그들은 이제 그 상대야말로 벌을 받아 마땅한 세상의 가장 나쁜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어떤 사람이 나르시시스트를 아이 다루듯이 살살 구슬리고 애써 웃음 지으며 다독거리기를 반복하면 그들은 마음을 조금씩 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미 상대방은 지쳐있고 이런 상황들이 고통스럽습니다. 그럼에도 그들과 잘 지내기 위해 애쓰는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감수해내며 버티고 또 버티며 살아갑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이렇듯 자신만 세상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만 소중합니다. 상대가 자기로 인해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얼마나 슬픈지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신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이야기하면 누가 해달라고 했느냐? 왜 자기에게 요구를 하느냐? 왜 시비를 거느냐? 왜 상관하느냐? 라며 매정하고 뻔뻔하게 그 사람을 밀쳐냅니다. 그들은 일말의 측은지심도 없으며 양심도 없습니다. 자신이 받은 것은 당연합니다. 자신이 원하지 않았는데 상대가 스스로 좋아서 한 것을 왜 자기가 고맙게 생각해야 하냐고 오히려 화를 냅니다. 그러니 누가 해달라고 했냐고 도움을 준 사람을 초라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임상에서는 일반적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매우 중독적이라고 봅니다. 즉 나르시시스트와 관계 회복을 위해 기울이는 사람들의 수고와 노력이 간헐적 강화가 되어버리면서 그 사람은 어떻게든 나르시시스트인 그 사람이 변할 것이라는 헛된 희망과 집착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들과의 관계는 주기만 하는 사람과 받기만 하는 사람으로 구분되어 버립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그들 나름대로 살아갈 뿐이랍니다. 그러니 그 곁의 사람은 먼저 자신의 감정과 정서, 그리고 자신의 심리적 상태를 돌아보면서 추스르고 이런 반복되는 상황을 만들지 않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자신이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어떤 일들을 조금씩 만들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들과 함께 있어야 할 시간에도 예를 들면 자신이 흥미있는 운동이나 요리하기, 글쓰기, 드라마나 영화 보기, 멍 때리기, 친구랑 통화하며 수다 떨기, 책 보기, 반려동물과 산책하거나 놀아주기 등으로 각각의 시간들을 나누어 쓰면서 그들과 분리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나르시시스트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진정한 자유로움을 느끼기를 응원합니다.